아니, 퇴근길에 인파가 3배야. 평상시에 3배. 이게 말이 돼? 인파가 평상시에 3배여서 저 진짜 깔려 죽는 줄 알았어요. 집 오다가. 와, 이걸 어떻게 해? 하면서 멘붕이 세게 왔어요, 오늘. 지옥철이 뭐예요? <laughs> 아, 선배님은 다른 걸로 해서 그렇구나. 왔다 갔다를. 이제 지하철이 지옥인 아주 끔찍한 겁니다. <gasps> 살려주세요. 그곳은 지옥이었다. 도대체 신은 나에게 이런 시련을. 맞습니다, 맞습니다. 자차는 난이도가 더 올라가요, 서울은. 오히려 대중교통보다 시간이 더 걸려서 더 미리 나가야 돼요, 자차는. 그래서 자차는 오히려 서울 사는 애들은 좀 비추해요, 출퇴근할 때. 저 있는데도 이제 자차로 가면 한 1.5배에서 2배 늘어나요, 시간. 대중교통보다. 지하철 콩나물. 지하철이 싫어도 어쩔 수 없어요. 그거 아니면 갈 수가 없어. 사회생활이란 출퇴근이 제일 힘든 건 리얼 공감, 공감. 이게 진짜 어떻게 하고 싶어도 방법이 없어, 서울은. 서울 출퇴근은 진짜 이 방법이 아예 안 나와요. 독립을 하자니까 돈도 너무 들고 이제 삶에 그게 많이 그러니까 아직 그리고 가닥도 못 잡은 것도 있고 어떻게 살지 아직 독립하기에 저는 너무 모르는 것 같아요. 그냥 삶이 그런 것도 있고 그냥 사실 혼자 살면 왠지 집이 개판이 될 것 같아요, 저는. <laughs> 일단 저질러 보면 쉬워요? <laughs> 일단 저지르면 쉬워? 근데 저지르고 나서 진짜 어떡해요? 독립하면 솔직히 진짜 돈이 엄청 많은 게 아닌 이상 월세고 지출은 커지는데 이제 감당이 될까 막 이런 생각해요, 저는. 명안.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독립하면 어떡해? 나는 솔직히 겁나. 아직도 독립한다는 게 진짜 독립하면 어떻게 살지 하는 겁이 나 아직도. 생활력이 너무 강해서 집을 진짜 깔끔하게 한다 이런 게 아닌 이상은 개판돼요 솔직히. 이건 어쩔 수 없어. 개판이 안 된다? 그거 자체가 이미 엄청난 능력이야. 와, 그 스타킹이다? 대체 내 방송이 대체 어떻게 돼가는 거야? 아, 스타킹 찢은 거 클립 있어서 그런 건가? 하, 진짜 내 이미지는 어떻게 돼가는 걸까 걱정이다. 나 이번 주에 코스프레도 할 건데 이제 코스프레까지 하면 이미지 더 날아가겠네. <laughs> 내 이미지는. 응? 그럼 어떻게 한 거죠? 자른 거죠? 자른 다음 찢었잖아요.
스타킹 좋다. 아니, 나 남자야. 나 XY야. 나 XY라고. 안 되겠다. 이거 화면 보여주면서 해야지. 나 XY인데 이게 뭔 소리야, 나한테. 어질어질. 사실 그렇긴 해요. 이미 제 방 자체가 그렇게 돼서 스타킹 못 찢는 방장? 맞긴 해. 여기서 있을 텐데, 내게. 그게 언제였더라? 했거든요, 그때 실제로. 아, 여기 있다.
어디야?
이거. 이게 클립으로 남았어, 이게.
네,
내 인생의 수치다, 이건.
네.
이 평생의 수치로 남을.
어질어질한 주인장. 옛날에 원래 잠깐이 하고.
이거 클립 달고 나서 저 진짜 수치당한 줄 알았습니다. 미션으로 걸었거든요, 제가 농담으로. 며칠째 터지면은 이거 스타킹 찍겠습니다 해서 터져. 손요? 손 별로 안 예쁜데 오히려? 제 손 저는 오히려 못생긴 것 같아서 좀 조금 그러니까 XY라고 스타킹 진짜. 손 지금 그다 손은 그다. 저는 별로 손 안 예쁜 것 같아요. 스타킹을 찢으면 <laughs> 네. 아니 근데 솔직히 제 클립은 그렇지만 저도 어쨌든 테토남인데 테토남이 아니게 돼가고 있어 점점. <laughs> 어깨 운동. 예. 병 못 따는 사람 있나? 병 못 따는 사람 은근히 있을걸요? 병 따는 거 은근 힘들어요 진짜로. 응? 갸우뚱? 병 따는 거 힘든데? 아 진짜 응? 다들 그 테토 호소인이라고? 병 따는 그래도 요즘은 유용한 도구가 있다니까요? 아 진짜 병 따게. 이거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전에도 얘기했잖아요. 편하다고. 이런 거 있으면 진짜 편해. 이런 거 하나 있으면. 네. 응? 갸우뚱? 네. 네. 갸우뚱? 응? 술병도 못 따는데? 술병 원래 안 따죠? 맞아요. 아, 네일아트. 네일아트면 인정이네요. 네일아트는 따기 힘들어. 네일아트는 진짜 따기 힘들어. 손톱 잘하면 택시 나오면 괜찮아요 아마도? 퇴근은 일찍 못 나가. 퇴근은 6시가 돼야 퇴근해. 내가 가고 싶다고 갈 수 있는 게 아니야 퇴근은. 그게 문제야 여러분. 퇴근은 내가 가고 싶다고 못 가. 그래서 퇴근은 강제로 느리게 가야 돼.
늦게 나오면 괜찮아요, 아마도? 늦을수록 더 빡세던데요? 저 오늘 한 6시 20분에서 10분 나오니까 막차 타라고요? 나 집 가지마. 나 집에 와야 방송도 하고 하지. 뭐 모바일로 그래? 여러분 전철역 뱅을 키겠습니다. 이럴 순 없잖아. 어? 어? 성공하는 반갑습니다. 루아루아 안녕하세요. 다들 많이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. 퇴근 시간 되자마자 전 뛰어나갑니다. 그래서 전철역 후다닥 뛰어내려가요. 거리를 자전거 타라고? 궁금하긴 하네요. 이건 전철 꿀팁입니다. 이건 아마 여기 루붕이들이랑 청자분들 다들 도움될 꿀팁인데요. 전철을 탈 때는 서울에서 일하면 저게 미래입니다. 어? 서울 아니신가 보네요? 말벅지 되겠노. <laughs> 자전거 타면 말벅지 되긴 할걸요? 진짜로? 저는 런닝머신을 하거든요? 유일하게 하는 운동이 런닝머신이에요. 스트레칭이랑. 근데 자전거는 힘들어. 자전거 난 못하겠어. 난 그래서 무조건 대중교통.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. 클립 딸 거면 따십시오. 어차피 전 이제 즐기기로 했습니다. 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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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 한다.
오빠, 오빠, 나 오빠 좋아해. 오빠도 나 좋아. 난 영원히 오빠 곁에 있을 거야. 오빠 나 귀엽지? 세상에서 가장 귀엽 터지는 귀염이는 나야. 근데 이제 이런 거 하지 마. 애교 같은 거 못해, 루루는. 흑유 흑유 오빠 핑핑 왜 이렇게 표정이 심각해? 오빠 삐졌어. 내가 화 풀어줄게. 나 봐봐. 있잖아, 내가 할 말이 있죠. 있잖아, 내가 오빠를 좋아해. 오빠 사랑해. 아이 부끄러워. 오빠 매일매일 꼭 나 보자. 나 오빠 진짜 좋아서 못 참겠어. 흑흑 나는 단팥빵, 호빵, 크림빵 다 필요 없어. 오빵만 필요해. 아 오빠 나빠져. 나 이런 거 못해. 나 완전 당황해갖고 머리가 텅 하고 비었잖아. 그래도 알지? 나 오빠 사랑해. 루루냥 루루냥 루루 부탁 들어줄 수 있냐? 싫다냥. 응, 루루냥 루루냥 들어줄 거지? 아, 얼른 눈 빨리 감으라냥. 루루는 부끄럽다냥. 주하 루루냥 좋아해 하는 만큼 뽀뽀한다냥. 쪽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. 루루는 루루냥 좋아한다냥. 루루냥 루루 안아달라냥. 뿌뿌뿌뿌 사랑해.
아, 진짜 이거 술 먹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coughs> 이거 맨정신 못할 뻔했어, 이거. 이게 진짜 술 먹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